호주 근본 음식 미트파이 들어보셨는지는 잘 모르겠어요. 파이 아시죠? 애플파이. 이 동그란 애플파이 뭐 이런 거에다가 사과, 잼 뭐 그런 걸 넣은 게 아니라 고기를 넣었다. 호주 근본 음식이란 거는 기본적으로 다 소고기, 어? 질 좋은 소고기를 어떻게든 써먹으려고 만들어낸 그런 음식들이에요. 이게 제가 재료를 정확히 잘 몰라요. 근데 일단 이렇게 밀가루를 이렇게 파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이 파이 뚜껑 안에다가 소고기, 콩, 그 다음에 뭐 소스? 이 그레이비 소스라 그러나? 요런 거를 섞어가지고 좀 혼합체 뭐 그런 거를 여기 넣어놓은 거거든요. 근데 일단 이게 그냥 이렇게 들고 먹어도 돼. 이렇게 들고 그냥 먹어도 돼. 이 사이드로 보여드리자면 요런, 요런 식이에요. 요런 식. 조그만 파이. 조그만 파이인데 요거 그냥 들고 이렇게 먹어도 되는데 호주 사람들은 그렇게 안 먹는다. 어떻게 먹냐? 일단 뚜껑을 땁니다. 요렇게 잘라서 뚜껑을 따면은 안쪽에 고기가 싹 보이죠? 소고기입니다. 소고기. 진짜 그냥 고기예요, 고기. 근데 이걸 어떻게 먹냐? 여기 있는 소스를 여기 위에 올려. 그래서 요거를 싸서 이렇게 먹는 거임. 봐봐. 고기야, 고기. 그냥 일반 소고기라기보다는 고기에다가 그 그레이비 막 섞고 소금이랑 후추를 굉장히 많이 친, 아, 로스비프 느낌이긴 해요, 약간. 맞아요. 그거를 이제 파이랑 같이 먹는 거야. 일반적으로 파이라고 퉁치긴 하는데 그냥 뭐 빵이죠, 빵. 뭐 둘 다 똑같으니까 파이나 빵이나 결국 탄수화물이잖아. 탄수화물이랑 고기를 같이 먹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죠. 음, 이게 한 끼냐고? 이게 호주인들의 약간 소울푸드? 한 끼로 먹는 사람도 있고 간식으로 먹는 사람도 있고, 그러니까 한국의 컵라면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. 간단하게 그냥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삼 분 돌려가지고 싹 먹으면은 한 끼 뚝딱도 되고, 어? 아, 한 끼 먹었는데 뭔가 좀 배고픈데? 그러면 그냥 냉동실에 있는 요거 꺼내가지고 삼 분 돌려가지고 싹 먹고, 요 느낌임. 음, 요렇게 싹 찢어가지고 약간 빵에 잼 발라 먹는 느낌처럼, 어, 어우 해서 빵에 잼 발라 먹는 느낌처럼 올리고, 이 보여 이거? 소고기의 이 영롱함이 보여 이거? 이게 보이냐고. 아, 미치겠다.
끝, 끝, 끝. 그 보통 음식 먹을 때 하루 세끼 아침, 점심, 저녁을 든든하게 먹는 게 더 몸에 건강하냐? 아니면은 하루 여섯 끼. 근데 대신 둘 다 먹는 양은 똑같아. 하루 여섯 끼는 그만큼 조금 먹는 거야.